미래학자 중에서 어떤 분이 AD 원년까지 인류가 누적된 지식을 1이라고 기준으로 삼고요. 그 이후의 지식을 양을 비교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AD 1년 수준의 그 지식이 2배가 되는 게 몇 년 걸렸냐를 계산을 해봤. 그래서 AD 원년 지식 대비 2배가 되는 시기가 걸린 시간이 1500년 걸렸대요. 그러니까 1500년 후에 AD 1년의 지식이 2배로 증가했다는 것입니다. 1500년 이후에 인쇄기가 발명이 됐습니다. 그때부터 사람들이 책으로 지식을 많이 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계기로 해서 인간의 지식이 그 다음 2배가 되는 시점이 250년 걸렸다. 그리고 또 다른 2배가 되는 시기가 150년 걸렸다고 해요. 그리고 25년. 또 1982년경에는 18개월마다 지식의 양이 2배로 증가했다고 했습니다. 21세기 초에는요, 13개월. 최근은 주기가 어떻게 땡겨지지 아십니까? 12시간. 앞으로 시간이 가면은 더 줄어들 겁니다. 계속해서 인간의 지식이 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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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있는데 최근은 12시간까지 그 간격이 줄어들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그래프로 나타내면 이와 같아요. 인간의 지식의 정보량의 증가가 이와 같이 과거에는 느린 곡선을 타고 있다가 지금은 급경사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상황 가운데 지금 인공지능이 등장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의 등장과 보편화는 이 그래프의 방향을 더 급경사로 만들어서 점점점 하늘을 향해서 치솟게 만들 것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때에는요, 이 경사 각도가 90도가 될 것 같아요. 완전히 하늘을 찌르는 형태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 그래프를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 세상의 지식이 궁극적으로 목표하는 것이 있다. 그것이 과연 타겟이 무엇일까? 하나님입니다. 인간의 지식으로 하나님을 대체하고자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게 인공지능이 될 가능성이 현재로서는 거의 100%일 것 같아요. 결국은 인공지능이 하나님을 대체하는 신의 자리에 올라서게 된다는 것입니다.